2018년 첫 출시 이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BitTab이 윈도우용 암호화폐 및 NFT 가격 확인 위젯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1억 원을 넘어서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상황 속에서 BitTab은 암호화폐에 관심 있는 사람이나 투자자들에게 실시간 시세를 간편하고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필수 도구로 주목받고 있다. BitTab의 주요 특징은 데스크탑 위젯을 통한 실시간 가격 모니터링, 전 세계 60여 개 주요 거래소에서 제공되는 5천여 종의 코인 및 토큰 추적, 인기 NFT 마켓플레이스의 가격 확인, 상단 또는 하단에 고정 가능한 바 형태와 어디든 위치할 수 있는 박스 형태의 위젯, 현지 통화로의 자동 환산, 사용자 맞춤형 인터페이스 설정, 중요 가격 변동 알림 등이다. 또한 로그인이나 회원가입 같은 절차 없이 누구나 바로 다운로드 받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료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 BitTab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도 폭넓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xt.com, 비트겟, 허비 글로벌 등의 글로벌 플랫폼과 co-promotion을 진행한 바 있다. 더불어 세계적인 바이러스 백신 솔루션 회사인 아바스트의 whitelisting 프로그램에 가입되어 있으며 VirusTotal을 통한 웹사이트 및 앱의 주기적인 검사로 추가적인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다. 또한 유명한 Gumroad 플랫폼을 경유한 안전한 다운로드 방식을 제공해 사용자들의 편의성과 안정성을 지원한다. BitTab은 주요 가격 변동 시 알림창을 통해 투자자들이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돕고 다양한 암호화폐와 NFT를 한눈에 모니터링할 수 있어 유용하다. BitTab 관계자는 BitTab은 비트코인 급등과 같은 시장 변동에 빠르게 대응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최적의 도구이자 취미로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투자자들을 위한 어렵지 않고 편리한 프로그램이라며 앞으로도 사용자 중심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이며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쉬운 암호화폐 가격 확인 서비스로 성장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BitTab 및 추가 정보는 https://bittab.io 공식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하다.